라붐 출신 율희가 자신의 이혼 소식을 뒤늦게 기사로 먼저 접하고 부모가 속상해 한 사연을 털어놨습니다. 율희는 채널A 절친 사인용 식탁에 출연해 부모님께 당시 상황을 설명 안 드리고 "나 진짜 이혼해야 할 것 같다. 아무것도 묻지 말아달라" 했다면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율희는 나중에 이혼 기사가 났을 때 동시에 아셨다며 "기사를 보자마자 오열하면서 전화가 왔다. 왜 몇 년 동안 얘기 안 했냐고 하면서 속상해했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율희는 지난해 전 남편 최민환의 성매매 및 유흥업소 출입 등을 폭로해 파장이 일었습니다. 현재 최민환은 활동을 전면 중단했으며 관련 혐의에 대해선 증거불충분에 따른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율희는 폭로 이후 친권과 양육권을 요구하고 있으며 위자료, 재산 분할을 위한 조정 신청을 냈습니다. 앞서 율희는 뒤늦게 폭로한 것과 관련해선 "내 얼굴에 침 뱉기라고 생각했다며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조용히 깔끔하게 이혼을 하고 싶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율희는 이천십팔 년 오월 에프티아일랜드 멤버 최민환과의 사이에서 아들을 얻고 같은 해 시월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이후 이천이십 년 이월 쌍둥이 딸을 낳고 방송에도 함께 출연했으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혼을 발표했습니다.